그리스의 작가 니코스 카잔스키라는 사람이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바로 이 순간 그것만을 신경 씁시다 이런 얘기한 거예요. 잠을 자면 잠자는 것만 신경 쓰고, 일하면 일하는 거에만 신경 쓰고, 여자를 만나면 여자를 만나는 것만 신경 쓰고, 이게 쾌락을 추구하는 자들이에요. 현실적인 쾌락주의자들이에요. 자신은 자유롭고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고 말하는 거예요. 순간이 영원할 줄 아는 거예요. 이 말이 하도 그럴듯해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소설에서 조르바는 신은 죽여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인간은 신을 죽여야 한대요. 니체보다 더 뜨거운 지옥에서 지금 불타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술 마시며 순간을 노래할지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이 없다면 그의 인생은 허무한 겁니다. 인생이 무엇인지 모르는 철부지와 같은 겁니다. 칠십, 팔십 평생을 살아도 진정한 인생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석가모니 불교뿐만 아닙니다. 개신교, 로마 카톨릭, 신천지, 안식교, 통일교 이런 사람들이 영원한 것을 사모한다고 하면서 종교놀이를 하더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순간이 없다면 평생 헛수고하는 겁니다. 모두 지옥에서 눈을 뜰 것입니다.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지옥에서 영혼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흘러가는 시간 앞에 장사는 없습니다. 누구든지 시간이 지나면 늙고 병들고 때가 되면 죽는 것입니다. 죽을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이 늙고 병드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현재를, 이 순간을 향유하려고 합니다. 마음껏 이 순간을 즐기려고 하는 거예요. 찰나와 같은 순간을 살면서도 억겁의 영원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아무리 잘 먹고 잘 입고 즐기면서 이 땅을 살더라도 흘러가는 세월을 잡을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것을 잘 알아요. 그래서 노래도 부릅니다. 가는 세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가 있나요?
답이 없습니다. 그냥 노래할 뿐입니다. 이것은 술까지 곁들여서 찰나의 순간을 아쉬워하는 거예요. 불교의 석가모니도 찰나라고 하는 순간의 달콤함에 취해서 절벽을 보지 못하고 달려가는 인생의 숙명을 가여워했답니다. 나는 늙고 병들고 죽어야 하는 삶의 허무에 대해 도전장을 던진다 하면서 머리 깎고 중이 된 겁니다. 답이 없어요. 그런데 염불과 목탁, 참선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냥 찰나의 순간을 노래할 뿐입니다. 목탁 두드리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막걸리 먹고 취해서 노래하나 목탁 두드리면서 노래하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답이 없는 겁니다. 구원받지 않고 진리를 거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 그런데 맨날 입은 사랑, 사랑, 사랑 타령이에요. 교회 이름도 사랑의 교회잖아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면 이 땅에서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정말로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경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지 않고 다른 거 사랑해보세요. 한번 상처만 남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랑에 굶주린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갈보리로 오라는 겁니다. 외로운 사람도 갈보리로 오라는 겁니다.
No!
고생을 아직 안 해봐서 그래요. 사랑이 없는 처절함이 뭔지 모르니까 안 오는 거예요. 갈보리의 사랑으로. 아직도 외로움을 덜 겪어본 거예요. 갈보리에서 예수를 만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사랑이 부족한 것도, 강도나 도둑이나 창녀나 사기꾼도, 절름발이와 소경과 지붕 위에 비 맞은 참새 같은 그 처량한 사람도 갈보리의 예수님을 만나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사랑에 굶주린 사람은 예수님의 숭고한 사랑의 이야기를 들으면 즉시 구원받는 겁니다. 그런 사랑이 다 있냐고. 나 같은 놈을 그렇게 사랑하시냐고. 그렇다고. 여섯 시간 동안 고문당하셨다고. 창조주가. 아멘 하는 거예요. 그대로.